안녕하세요, 미니푸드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제가 직접 제조한 콩순이 트레이너 교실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일단은 오픈.
콩순아?
저는 콩순이가 네, 들어있고요. 머리 좀 빗장. 아야, 콩순이 여기 앉고, 그리고 얘는 커피 만들 때 쓰는 거. 얘는 여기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커피 찍는 거, 카드, 드라이버, 컵과 설탕, 커피. 얘는 그냥 일단은 얘를 곱게 잘 깔아주세요.
콩순이 이제 자장 자장. 콩순이 간식 먹으면서 자장 자장 하자. 짜장 짜장 짜장. 어, 어, 이상하다. 콩순이 원래 분유 잘 먹었는데.
됐습니다.
어? 콩순이가 왜 분유를 안 먹지?
손 씻고 올게요. 이렇게 했고요.
어?
여기 콩순이 마트 계산대라고 했던 데에다가
콩순이가 감기에 걸렸나봐요. 어떡해, 콩순아. 콩순아. 가디건 입자. 콩순아, 기다려.
여기에다가 얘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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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콩순아! 가디건 가져왔어.
네, 제가요 음, 장난감을 만드는 거라서
콩순아, 가디건 가져왔으니까 가디건 입으면, 가디건 입으면서,
어, 캐리님, 제가 캐리님 많이 보거든요.
가디건 입으면서
캐리님이 장난감을 해가지고 그 장난감을 보고 어, 나도 이거 사가지고 한번 비슷하게 제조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게 됐는데 어, 뭐 그렇게 필요한 것도 많지도 않고 뭐 비싸지도 않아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병원 가자. 지금 열이 열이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부탁합니다. 음, 콩순이. 음, 콩순이가 어디를, 음, 콩순이가
일단은
열을 내보.
공원!
어? 어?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열은 안 나네? 그러면 체온을 재볼까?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따오.
어? 열, 체온도 낮지 않는데? 그럼 입을 먹여볼게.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오, 콩순이 이제 밥 먹어야지. 네, 엄마. 자, 오늘 점심은 쿠키, 오늘 간식은 쿠키예요. 많이 먹지 마요. 두 개만 먹으세요. 아니면 살쪄요. 네, 엄마. 암냠냠냠냠냠냠냠.
조금만 아픈 주사를 맞으면 나을 거야.
암냠냠냠냠냠. 어, 너무 맛있다. 한 개 더 먹을까?
주사를 맞고 약을 먹고, 음, 그래도 안 아프면 다시 여기 병원으로 와.
엄마 없지? 엄마 없지? 엄마 몰래 한 개 더 먹자. 뭐, 난 살찌든지 상관없어.
꼭 아픈 거야. 잠시만 기다려라.
암냠냠냠냠.
콩순이는
암냠냠냠, 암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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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많이 먹었나? 음, 살이 찐 것 같다. 음, 분명히 날씬했는데. 하, 엄마한테 어떻게 말하지? 일단은
너
두꺼비는 그만두고
이 약을 먹으면 아주 튼튼한 어린이가 될 거야.
어, 집에 가야겠다.
야봐. 콩순아 미안해. 아, 내가 예전에 아, 이랑 이랑 똑같은 애 거를 봤구나.
엄마 집에 다녀왔어요. 그래? 너 배가 왜 이래?
첫째를 봤.
아, 음, 아, 음, 어, 어, 사실은요. 엄마가 준 쿠키를 열 개나 넘게 먹었어요.
열이 나다.
어우, 내가 못 살아. 엄마 봤어야 되는데. 안 되겠다.
빨리
너 트레이너 가야겠다. 가자.
어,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저희 딸이 너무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쪘어요. 저는 이만 갈 테니까 얘 트레이너도 시켜주세요.
아, 이게 뭐야. 이런 나이에 이게 이걸 잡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요즘 세상이 언젠데 내가 이걸 하고 있나? 흐야 흐야 흐야.
슬라임.
열 시간째.
아니, 콩순이 병원 아니잖아.
어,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
자, 콩순이 엑스라임으로 한번
어, 몸무게를 재볼까는, 어, 아까는 오십이 킬로그램였어.
묶어서 어, 눈에 볼까?
찍. 우와, 삼십 킬로그램다.
먼저
오예, 다이어트 성공.
삐, 삐, 삐.
에휴, 너무 힘들었겠네. 너무 힘들었나?
여기 부위가 빨갛구나.
아, 너무 무리했나? 힘이 드네.
안 되겠어. 당장 상태를 한번 수술을 해야겠어. 음, 음.
커피 마실까? 안 돼. 기껏 살 뺐는데 보리차물이나 먹어야겠다.
그러면은, 어이구, 여기에
아, 보리차물, 보리차물, 보리차물.
기다려.
언제 나올까? 돈 낸 지가 지금 삼십 분째. 토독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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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독. 우와, 보리차물이다. 꿀꺽꿀꺽꿀꺽꿀꺽. 얼마였지? 팔백 원입니다. 팔백 원. 팔백 원, 팔백 원, 둘, 넷, 여섯, 여덟. 여기 있습니다. 팔백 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엄마, 엄마, 저 다이어트 성공했어요. 그러니 어디 좀 보자. 헉! 아이고, 배가 쏙 들어갔네. 아, 잘했다. 그러면은 엄마, 점심 저녁 언제 먹어요? 이 녀석, 살 뺀 지가 언제대? 벌써 밥이야? 저희 딸이 못 말려요. 아, 엄마, 엄마, 밥 먹고 싶단 말이야. 한 시간만 있다가 먹어. 알겠어요.
오늘은
어, 수술.
콩순이 트레이너 교실을 한번 제조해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놀았죠? 어땠나요? 재밌었어! 저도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장난감 말고 popping 쿠키? 아니면 장난감? 요괴워치? 그런 거를 가지고 와볼게요. 안녕!